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내용이 오늘 본문 중에 나옵니다. 세례 요한이 위대한 선지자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선 그는 불의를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것으로 인해서 그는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헤롯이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저지른 불륜의 관계를 책망하였으며 그 불의에 대한 회개를 촉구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십구 절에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제자들을 시켜 예수님께 질문한 이유가 그가 자유로운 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감옥에서 자신의 제자들로부터 예수님의 행적에 관한 소식을 듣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불의를 보고 지나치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신앙의 양심을 팔았던 많은 배도자와 조국의 배신자들이 많았던 시절에 불의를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는 그의 행동은 믿음에 기인한 용감한 행동이었습니다. 이러한 세례 요한의 행동은 우리가 본받아야 될 점이 많습니다. 세례 요한은 감옥에 있으면서 자신의 사명 완수에 대해서 깊은 생각을 하였을 것입니다. 주님의 길을 예비해야 하는 자로서의 사명을 완수해야 하는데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아야 할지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시켜서 예수님께 한 질문을 하게 합니다. 십구 절 말씀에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세례 요한은 감옥에 있으면서 불의한 자가 버젓이 권세를 잡고 있는데 메시아로 생각했던 예수님께서 아무런 행동을 하고 있지 않으니 답답할 노릇이었습니다. 이런 갈등 속에 있다가 한 소식을 자신의 제자로부터 듣게 됩니다. 그 소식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십일 절 이후에 나오는 나인성 과부의 독자를 살리신 사건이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리신 사건이 세 번 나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사건입니다. 두 번째가 누가복음 팔 장에 나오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것이고, 세 번째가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나사로를 살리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친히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지만 그 이후 메시아로서의 행동을 더 이상 찾아보지 못하고 있었고 자신을 투옥시킨 불의한 헤롯도 여전히 건재하였기에 마음의 갈등이 있었다라고 보입니다. 그런 중에 예수님께서 죽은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린 사건은 이 사건 이전인 구약시대에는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린 것과 엘리사 선지자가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린 것이 전부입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실 분이라면 그분이 바로 메시아일 것이라고 생각했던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님께 질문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메시아 여부에 대한 갈등은 충실한 그리스도인이라도 겪을 수 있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께서 붙잡히시던 날 모두 주님을 버렸던 사건도 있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이처럼 온전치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인간의 본성을 아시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을 세례 요한에게 알려주어 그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조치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어서 한 말씀을 더 하셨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예수님을 믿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때론 핍박을 받기도 하며 정의의 편에 서야 하며 불의의 반대편에 서야 합니다. 이런 것을 이기지 못하여 예수를 믿다가 마귀의 시험을 받아 넘어지는 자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들이 감히 누가 세례 요한이 겪었던 마음의 동요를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비록 그가 흔들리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라 할지라도 그는 훌륭한 신앙인이자 위대한 선지자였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예수님께서 인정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인정하심을 이십사 절 이후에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을 보내신 후에 남아있는 무리에게 풍자성이 강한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이십사 절 후반절에서 이십오 절 상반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사람들이 흔한 갈대를 보기 위해 험한 광야로 굳이 나갈 이유가 없습니다. 또한 잘 차려입은 옷을 입은 사람들을 보러 광야로 나가지도 않습니다. 이러한 말씀은 곧 세례 요한이 그런 약한 갈대와 같은 존재도 아니며 거칠에만 치중하며 지위와 권위를 과시하는 사람도 아님을 풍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세상의 여론이나 유혹에 갈대와 같이 동요한 사람도 아니었으며 헤롯의 악행을 보고도 묵인하며 지위를 유지하는 상류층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이십육 절의 표현대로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였습니다. 거칠고 값싼 양떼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거친 광야에서 세례 요한이 무엇을 하였습니까? 바로 주님의 길을 예비하였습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일입니다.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외쳤습니다. 신앙인의 최고의 인생이 무엇이겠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나는 낮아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세례 요한의 이런 모습을 예수님께서 아셨기에 이십팔 절 상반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우리도 세례 요한에 받았던 칭찬을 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더 큰 위로와 소망을 주는 말씀은 이십팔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이 말씀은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성도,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내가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은혜를 받은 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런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로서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가 되며 자신을 낮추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불의의 반대편에 설 때 두려워하지 않으며 진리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담대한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